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이원신입니다. 오늘은 비싼 써마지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써마지가 어떻게 피부 탄력을 좋아지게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써마지는 고주파 에너지로 피부에 자극을 줘서 피부층에 콜라겐을 다시 증가시켜서 피부 탄력을 좋아지게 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정확하게는 피부층 중에서도 주로 표면 쪽 가까이에 있는 표면적 진피층부터 깊은 쪽, 거의 지방층 상층부 정도에 걸쳐 있는 부분에 집중적으로 고주파 에너지로 자극을 줘서 진피층 내부에 있는 콜라겐 만드는 세포의 활성화를 유도하게 됩니다. 그 결과로 건강한 콜라겐들이 자극받은 시점으로부터 수개월간에 걸쳐서 더 많은 양의 건강한 콜라겐을 다시 생산을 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건강한 콜라겐으로 인하여 피부가 탄력을 다시 회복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써마지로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주로 우리 눈에 보이는 피부가 건강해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안색이 밝아지고 잔주름이 좋아지고 모공도 조여지고 속건조가 좋아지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피부가 매끄러우면서도 화사한 그런 피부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써마지는 비교적 고가의 시술이기 때문에 무한정 많은 샷수를 얼굴에 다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제한된 샷수를 가지고 효과를 얻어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려고 하면 어느 정도의 에너지를 어떤 부위에 집중해서 사용을 해야 될지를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샷수로 시술 받는 것은 적합하지가 않고, 개개인의 피부 타입이나 피부의 탄력이 저하된 정도, 피부의 두께, 지방의 양이라든지 피부가 처진 정도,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정확한 진단을 통하여서 시술 전에 잘 디자인을 하고 필요한 샷수와 에너지를 결정을 해서 시술을 해야지 최대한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써마지는 시술자의 경험과 노하우로 인하여 결과가 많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를 너무 약하게 사용하게 되면 기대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없게 되고, 에너지를 너무 강하게 쓰게 되면 시술 중에 극심한 통증이라든지 화상과 같은 부작용 사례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랜 경험을 통하여 환자 개개인의 피부에 적합한 에너지와 샷수를 잘 결정을 해서 최적의 방법으로 시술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 초반 정도 되시는 분들의 경우 써마지를 처음 받아본다, 이런 경우에는 삼백 샷 정도로 시작하시는 경우들도 많은데, 보통 삼십 대 초중반 이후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육백 샷 정도의 샷수가 필요하게 됩니다. 나이대가 사십 대 중반에 넘어가고 피부의 탄력 저하가 심한 경우에는 육백 샷을 넘어서 구백 샷을 받는 것을 더 권장해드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써마지와 함께 받았을 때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시술로는 리쥬란과 같은 스킨 부스터 시술이 있습니다. 리쥬란은 시술 후 즉각적인 피부 보습을 도와주고, 리쥬란의 주성분인 재생물질이 피부 재생을 더 촉진시켜주기 때문에 써마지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주게 됩니다. 써마지 시술 후에는 피부 진피층에서 매우 활발한 콜라겐 재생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리쥬란으로 인한 보습 환경을 만들어주면 세포들의 환경이 좋아져서 세포 활력이 좋아지고 재생이 좀 더 원활하게 잘 일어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 안에 들어있는 주된 물질인 재생물질이 콜라겐이 생성되는 과정을 더 촉진시켜줘서 더 많은 양의 건강한 콜라겐을 생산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비싼 써마지의 효과를 이백 퍼센트 얻기 위해서는 정확한 진단과 많은 경험을 통한 숙련된 기술, 그리고 함께 병행할 수 있는 복합시술 등을 통해서 이백 퍼센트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